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금요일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요약입니다. 첫 번째 기사는 문재인 대통령이 십삼 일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를 방문해 밝힌 K반도체 성장 전략의 핵심은 전국 반도체 산업 거점을 잇는 K자형 반도체 벨트라는 소식입니다. 전국의 첨단 반도체 제조단지와 소재 부품 장비 거점은 물론 그간 성장 전략에서 소외돼 있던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인 팹리스와 후공정인 패키징 기업을 위한 거점까지 육성한다는 전략입니다. 반도체 기업들은 정부 지원을 받고 이천삼십 년까지 십 년간 총 오백십조 원 플러스 알파 규모의 투자에 나서며 K자 반도체 벨트를 완성할 계획입니다. 정부에 따르면 반도체 벨트는 제조 기반 단지, 소부장 특화 단지, 첨단 장비 연합기지, 패키징 플랫폼 기지, 팹리스 밸리로 구분돼 조성됩니다. 제조 기반 단지는 메모리와 시스템 반도체 수탁 생산, 즉 파운드리 공장이 모인 선도단지입니다. 삼성전자 사업장이 위치한 경기 기흥, 화성, 평택, SK 하이닉스 주요 사업장인 경기 이천, 충북 청주, 디비하이텍 공장이 있는 충북 음성 등입니다. 특히 평택과 화성, 이천과 청주의 메모리 생산 공장은 최첨단 기술이 가장 먼저 적용되는 공장, 즉 마더팩토리로 육성됩니다. 소부장 특화단지는 용인, 첨단 장비 연합기지는 용인과 화성, 천안에 각각 구축합니다. 첨단 장비 연합기지는 국내 소부장 기업이 단기에 추격하기 어려운 식각 증착 장비, 극자외선 장비 등에 대해선 글로벌 선두기업들을 유치하면서 국내 소부장 기업들과 연합하는 형태로 구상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에서 위상이 갈수록 커지는 패키징 분야와 관련해 정부는 충북 괴산, 충남 온양, 천안에 패키징 플랫폼을 조성하고 차세대 패키징 기술을 개발 상용화한다는 목표입니다. 이 밖에 판교 테크노밸리는 중소 팹리스 창업과 성장을 지원하는 팹리스 밸리로 거듭나게 됩니다. 두 번째 기사는 네이버가 사용자의 의도를 반영한 검색 기능을 선보인다는 소식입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야후, 바이두 등 해외 정보기술 기업의 검색 엔진이 있지만 사용자의 검색 의도를 반영해 문서 등을 찾아주는 서비스를 내놓는 것은 네이버가 처음입니다. 십삼 일 아이티 업계에 따르면 네이버는 이르면 다음 달 검색 서비스에 의도 검색 기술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검색어를 통해 문서를 찾는 현재 구조에선 사용자의 검색 숙련도가 높지 않으면 자칫 원하는 콘텐츠를 찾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에 네이버는 사용자의 검색 의도를 기준으로 콘텐츠를 분류하고 이를 블록처럼 묶는 방식으로 검색 결과를 보여줄 계획입니다. 콘텐츠를 주제와 이 주제를 전달하는 방식인 장르의 두 축을 중심으로 분류하는 게 핵심입니다. 주제와 장르를 매칭하면 가령 사용자가 커피머신을 검색창에 입력할 경우 커피머신 사용법, 커피머신 리뷰, 커피머신 추천 등 검색 의도별로 정보가 일목요연하게 제공되는 방식입니다.
검색 플랫폼 서비스는 네이버 전체 매출 비중에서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검색에 대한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플랫폼을 계속 고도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기사는 손해보험 업계에서 무해지 및 저해지 보험 판매 경쟁이 다시 격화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무해지 및 저해지 보험이란 보험료 납입 기간에 해약하면 환급금이 거의 없거나 적은 대신 보험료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저렴한 상품을 말합니다. 한 보험업계 관계자는 소비자는 예기치 않은 사태가 발생했을 때 해지하더라도 원하는 만큼 환급금을 돌려받기 어렵고 보험사도 중도 해지가 예상보다 줄어들면 큰 재무 리스크를 떠안게 된다며 오늘만 살고 보자는 식이 아니라면 소비자도 보험사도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높은 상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번째 기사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즉 씨피아이가 십삼 년 만에 최대 상승률을 기록했다는 소식에 십삼 일 국내 증시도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며 출렁거렸다는 소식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지난 십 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이후 사흘 연속 일 퍼센트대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증권업계 전문가들은 이번에 나온 미국 씨피아이 서프라이즈를 코로나십구로 지나치게 낮았던 지난해의 기저효과 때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추세적 구조적이기보다 단기적 이슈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하지만 올 이 분기까지는 금리와 물가 상승이라는 이슈가 주식시장을 뒤흔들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